아, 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오늘 먼저 메모장에, 메모장에 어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날 어제 적어놓은 메모장에 적어놓은 노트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복귀부터 조금 빠르게 하고, 그 다음 비트코인 차트 분석, 그리고 테더 차트 분석, 그리고, 그리고 오늘 이더리움 차트 분석만 하고 오늘의 영상 그냥 어, 짧고 짧고 굵게 촬영하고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먼저 저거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 다시 오 법칙에 의해서 네 번 또는 다섯 번 두드리면은 그쪽 방향으로 결국에는 뚫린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반복되는 지지 라인을 터치하지 않고, 아, 이거, 이건 아니다. 네, 이건 아니고 그 전에 사 다시 오 법칙에 의해서 네 번 또는 다섯 번 두드리면은 그쪽 방향, 방향으로 결국에는 뚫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아, 네 번 또는 다섯 번 저항이나 지지라인 두드리면 결국에는 그쪽 방향으로 뚫리는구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계속 좀 마음속에, 어, 머리에 입력해 주시면은 한마디로 매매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세 번째 저항을 치러 가는데 여기를 뚫을지 미지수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락세기형 세 번째 고점을 치러 올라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전에 어제 영상을 보면은 어제 영상을 보면 대략 이, 이때쯤입니다. 이때 십오 분 차트고요. 십오 분 차트고 대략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계속 꾸준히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세 번째 고점을 칠 거라고 말씀드렸죠. 네, 세 번째 고점을 칠 거라고 미리 미리 여러분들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첫 번째 고점, 그죠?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고점, 그죠? 그리고 여기 세 번째, 그리고 현재 네 번째 고점을 쳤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네 번째 고점을 치러 올라온 상태고, 올라온 상태고, 현재 어제까지, 어제 영상을 보면은 대략적으로 이 세 번째 고점을 치기 전까지, 치기 전에 이렇게 올라오는 상황이었죠. 올라오는 상황이, 상황이었고 결국에는 세 번째 고점을 쳤다. 그러면 앞으로 복리가 어떻게 될 건데 라고 했을 때 당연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죠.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또는 다섯 번째 뚫릴 확률이 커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디를 계속 비벼요? 상방으로 계속 이 상단선을 비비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만약에 얘가 시-, 그냥 떨어질 거면은 이런 식으로 저항 맞고 바로 고꾸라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고꾸라져요. 그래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고 크게 떨어지거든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저항 때도 맞고 크게 떨어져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도 보시면 어떻게 돼요? 세 번째도 맞고 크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마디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그 공통점은 저항을 두드린 다음에 바로 빠르게 떨어지는 습성이 있어요. 빠르게 떨어지는 습성이 있다. 여기도 두 번째 고점을 치고 빠르게 떨어지는 습성이 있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는데 여기도 세 번째 고점을 치고 나서 다음 봉에 뭐야, 장대 음봉이 꽂히면서 빠르게 떨어져요. 근데 근데 지금 보면은 뭔가 조금 차트가 지저분하면서도 뭔가 꾸역꾸역 매물대를 만들면서 올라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얘가 저항선을 쳤는데 바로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뭔가 얘가 여기서 계속 미직, 미직거려. 뜨뜨미진하게 여기서 횡보를 해줘. 그러면은 이 구간에 매물대 만들어주고 크게 쏠 수가 있어요. 크게 쏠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여러 가지 좀 많이 보고 연구를 해보면 아실 텐데 계속 저항 라인 이렇게 비비면서 계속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의심을. 원래 여기 저항대에서 그냥 맞고 빠르게 떨어져야 되는데 어 전에 있던 이런 식으로 빠르게 떨어져야 되는데 어 이상하다. 이 뜨뜻미지근하게 계속 올라와. 이러면은 뚫을 확률이 큽니다. 뚫을 확률이 크다. 그래서 현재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복리 말했던 사 다시 오 법칙에 의해서 지금 네 번 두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 저항 구간에서 저항 구간, 구간에서 저항선에서 계속적으로 두드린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라 했죠? 어, 횡보를 했, 횡보를 한다. 바로 떨어지지 않는다. 좀 의심을 해봐야 된다. 저항선을 저항선을 계속적으로 두드린다. 첫 번째. 그 다음에 그 저항선을 이렇게 두드린 곳에 횡보를 한다. 그리고 바로 떨어지지 않는다. 이러면 좀 의심을 해보셔야 된다고요. 예. 왜? 그 전에 이 세회 전에 있던 이 첫 번째 저항대도 바로 떨어졌고, 두 번째 저항대 바로 떨어졌고, 세 번째 저항대도 바로 떨어졌는데 희한하게 네 번째 네 번째 저항대 오니까는 얘가 네 번째 저항을 뚫고 나서 그 위에서 뭔가 매물대를 만들어 주, 주는 듯한, 한마디로 뚫고 이렇게 N자로 매물대 만들어주고 올리려는 듯한 움직임이 지금 나오고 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좀 의심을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강력한 저항대죠. 여기 강력한 저항대입니다. 저항대 저항대를 현재 어때요? 빨간색 저항대를 뚫고 지금 이 위에서, 저항대 안에 있는 게 아니고 저항대 뚫고 이 위에서 계속 매물대를 만들어 주는 듯한 횡보하는 그림을 지금 그려지고 있어서, 혹시 네 번째 이 고점 저항을 터치했을 때, 네 번째 한마디로 저항선을 터치했을 때 이때 뚫고 크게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장기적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말씀드린 건 뭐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크게 봤을 때 백이 점 오 케이를 넘는 큰 상승은 무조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뭐 불장이 오든 안 오든 크게 봤을 때 백이 점 오 케이를 넘는 큰 상승은 무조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차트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될 수가 있죠. 보시면 어때요? 지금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쐐기형, 쐐기형 차트가 그려져 있고, 여기서부터 어때요? 얘가 하나 이런 식으로 계속 쐐기 안에서 갇혀 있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뚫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때 뚫고 큰 상승이 백이 점 오 케이를 백이 점 오 케이에서 떨어진 이 상승이 큰 상승이 나온다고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이 큰 상승에 대한 뭐가 나온다? 한마디로 이제 조정이 끝나고 여기서부터 이제 크게 발산해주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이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그리고 A, B, C로 올라가는, 그래서 A, 아, 이렇게 올라가는 게 A죠. 그리고 여기가 내려오는 게 B죠. 그리고 여기가 C로 올라가는, 대략적으로 상승하는, 이렇게 A, B, C로 올라가는, A, B, C로 올라가는 이렇게 상승하는 그림이 완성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백이 점 오 케이를 넘는 상승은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나온다라고 말씀드렸고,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상승 divergence가 잘 안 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상승 divergence가 떴고요. 현재 상승 divergence가 떴고, 심지어 엠에이, 엠에이씨디 차트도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치모쿠 일목균형표를 보더라도 지금 아직 구름대 안에 있는데 얘가 뚫고 올라오려고 하고 있다. 그리고 더, 더 좋은 소식을 좀 말씀드리자면, 여기서도 이치모쿠 차트를 켰을 때, 테더 dominance 차트를 켰을 때, 이치모쿠 차트를 켰을 때 보시면 어때요? 지금 여기 안으로, 구름대 안으로 이미 들어왔어요. 구름대 안으로 들어왔다. 여러분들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테더 dominance 차트거든요. 테더 dominance 차트인데 얘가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면은 결국에는 올라간다 한들 크게 떨어져요. 한번 구름대 안으로 다시 한번 재차 들어오면은 크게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구름대를 뚫었을 때는 큰 상승이 나오는 경향이 있다. 구름대를 다시 한번 구름대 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큰 하락, 그죠? 그리고 여기 구름대를 뚫었을 때는 큰 상승, 그죠? 결국에는 또 여기 구름대 뚫으니까 큰 상승 나왔죠? 그럼 반대로, 반대로 보시면은 얘가 구름대 안에 들어왔지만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줬고, 그리고 보시면 다시 한번 구름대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이제 큰 하락이 있을 거다라고 예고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구름대를, 구름대를 끄고 보더라도 테더 dominance 차트 보시면은 지금 상승 쐐기형이 지금 완성이 된 것 같다. 보시면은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둘, 그리고 여기 셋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위에는 하나, 그리고 둘, 셋, 넷. 그럼 보시면 어때? 얘가 이런 식으로 지금 쐐기형 패턴으로 지금 쐐기형 패턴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어때? 이렇게 쐐기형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고, 한마디로 쐐기형이 고점에서 나왔을 때는 상승 쐐기형, 바닥에서 나왔을 때는 하락 쐐기형이 나오잖아요. 그럼 하, 지금 보시면 상승 쐐기형 패턴이 나왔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가 여기서 어때요? 하락을 했다가 반등해주고 재차 떨어지는 그림이다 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 차트로 봤을 때, 삼십 분 차트로 봤을 때 이미 어때요? 구름대를 지금 뚫고 내려왔어요. 삼십 분 차트로 봤을 때는 어때요? 얘가 이런 식으로 테더 도미너 차트는 얘가 구름대 뚫고 지금 내려가려고 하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어디서 비벼요? 여기, 여기가 지지 라인이죠. 그죠? 여기가 지지 라인이죠. 테더 도미넌스를 보면은 만약에 여기 지지 라인에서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 지지 라인 뚫리면은 크게 떨어지겠죠. 반대로 비트코인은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더 도미넌스 보시면 삼십 분 차트도 안으로 들어왔고, 테더 도미넌스 보시면은 네 시간 차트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저항 구간에 뚫으면은 큰 상승이 아마 분출이 나올 것 같아요. 예, 분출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좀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저는, 어, 상승 쪽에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큰 흐름상 백이 점 오 케이를 넘는 큰 상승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했고, 지금 어때요? 여기 하락 쐐기형 패턴의 상단선을 지금 몇 번 두드렸어요? 네 번 두드렸다. 그래서 뚫을 확률이 크다. 이 점하고, 그, 그 다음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테더 차트를 봤을 때, 테더 차트를 봤을 때 삼십 분 플러스 네 시간 지금 구름대 안으로 진입했다. 이거는 뭐예요? 곧 큰 하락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테더 차트를 보시면은 삼십 분 차트 보더라도 이미 구름대 안으로 들어왔고, 네 시간 차트로 보더라도 지금 구름대 안으로 캔들이 들어와 있는 상태다. 결론적으로는 큰 하락이 예상이 된다. 큰 하락이 예상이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차트는 다행히, 다행히 여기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드렸던 구간이 어디예요? 이천오백팔십구, 이천오백팔십구 불 여기서 지지라인이 나오고 재차 어디? 여기 차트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여기 어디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어때요? 하락세기형 패턴 안으로 다시 한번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만약에 얘가 들어올 경우에는 당연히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 상단선, 상단선 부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는 그래서 보시면 상단선 부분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이더리움은. 그래서 이더리움은 하락 쐐기형 어디 상단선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는 어디 하락 쐐기형의 여기 상단선 저항선 부분까지 다시 재차 캔들이 올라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테더 차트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고 있고, 테더 차트가 떨어지면은 반대로 비트코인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흘러갈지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테더 차트 보시면은 계속적으로 지지라인이 나왔던 구간이 여기죠. 그죠? 그리고 여기죠. 여기죠. 이것도 보시면은 여기서도 여기서 좀 유의미하게 뭐 한 번, 그죠? 여기 두 번, 그리고 세 번째잖아요. 곧 있으면은 어때요? 여기 이 라인 밑으로 크게 빠질 차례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는 크게 빠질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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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쐐기형으로 지금 올라갔다가 이제 재차 떨어졌죠. 쐐기형으로 재차 올라갔다가 테더 차트 보면은 여기 이런 식으로, 아, 어이구, 그리고 너무 지저분하게 그렸다. 여기 이 파란색 선 있죠? 여기가 뭐예요? 하단선이고 여기가 상단선이죠. 그러면 지금 하단선을 하단선을 본다면, 이 하단선을 본다면은 하단선 기준으로 어떤 식으로 됐냐? 얘가 이런 식으로 뚫고 재차 반등이 나온 후에 그리고 재차 크게 떨어지는 그림이 좀 예상이 된다, 예측할 수 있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짧고 굵게 영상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그 다음에 열 시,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이때 씨피아이 발표 있습니다. 씨피아이 발표 있으니까는 꼭 한번 참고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씨피아이 발표 이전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은, 아, 씨피아이 때, 음, 떨굴 수도 있는데 모르겠네요. 일단 저 어차피 기술적인 차트 분석이 주로, 기술적인 차트 분석이 주로 보고 매매를 하니까, 그쵸? 차트를 보고 기술적인 분석을 한 다음에 매매를 하는 게 일반적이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씨피아이 때 좋게 나와서 이제 상승 동력으로 재료로 땔감으로 쓰면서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했는데 어, 지금 여기서 큰 상승이 바로 나와버리면은 조금 애매하지 않나. 왜? 왜?
얘가 여기서부터 크게 가려면은 어떠한 상승 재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상승, 상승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이런 식으로 떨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떨어졌을 때 뭐가 있어요? 딥시크라는 악재가 있었고, 이렇게 크게 떨어졌을 때 뭐가 있었어요? 관세 정책이라는 악재가 있었고, 악재, 악재 재료가 있었고, 여기서부터 크게 백이 케이까지 올라갔을 때는 관세 유예라는 또 호재 뉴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락세경을 벗어나서 크게 올라가려고 하면은 제가 못해도 상승, 상승시켜줄 최소 뭐 어떠한 재료가 지금 마련이 돼야 되는데, 그게 저는 씨피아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올려준다? 음, 조금 애매합니다. 조금 애매하고, 만약에, 만약에 얘가 만약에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때 만약에 뚫어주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바닥으로 온다면은, 온다면은 대략적으로 다시 한번 여기 이 초록색 선 또는 제가 말씀드렸죠. 영 점 육일팔에서 영 점 칠팔육 구간, 여기가 중요한 당연히 매집 구간이 될 텐데 일단 봐야겠죠. 예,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크게 빠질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한번 어, 매물대를 횡보를 해주다가 크게 올릴지 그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솔직히 여기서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큰 그림에서, 큰 그림에서는 백이 케이를 넘는 큰 상승은 무조건 나온다. 한마디로 큰 상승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당연히 테더 차트로 봤을 때 여기 구간이 뚫려야 돼요. 여기 구간이 한마디로 계속적으로 받아줬던 여기서부터 크게 올렸죠. 여기서부터 반등이 또 나왔죠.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여기 이 라인만 뚫린다면 엄청나게 내려갈 거거든요. 엄청나게 내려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지금 이 쐐기형, 이 쐐기형 패턴에 대한 조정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때? 이 쐐기형 처음 시작했던 이 만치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최소. 최소 못해도 어, 한 육 퍼센트 정도? 한 육 퍼센트 정도는 떨어지지 않겠느냐. 그죠? 그럼 반대로 비트코인은 플러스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음, 만약에 여기 지지 라인이 깨진다면 테더 차트는 크게 떨어질 거고 비트코인 차트는 반대로 크게 올라갈 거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여기 네 번째 때 바로 뚫어줄지 다시 한번 눌렸다가 씨피아이 때 상승 동력으로 크게 재차 올려줄지 이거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저는 솔직히 모르겠거든요. 모르겠지만 그래도 큰 흐름상은 상방으로 바라보는 게 맞다. 백이 케이를 넘는 큰 상승이 나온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서 현재, 현재 여기서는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조금 어려운, 어려운 난제라고 봐요. 여기서 충분히 한마디로 바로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미, 미직 한마디로 뭔가 조금 바로 떨어지지 않고 미적지근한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재차 구름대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다시 한번 더 크게 떨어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네 번째, 이 네 번째 저항대에서 크게 뚫고 올라가냐 떨어지냐 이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바로 떨어지지 않는 거 봐서는 여기서 재차 올라갈 가능성도 크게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데, 어, 일단은 그, 어, 일단은 좀 더 지켜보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론적으로는 어때요? 이 하락세경을 뚫고 큰 상승이 나온다. 결론적으로는 백이 점 오 케이를 넘는 큰 상승은 무조건적으로 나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이 네 번째 저항을 뚫고 올려줄지 다시 한번 눌릴지 이것까지는 솔직히 조금 어디로 흘러갈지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간다라고 했을 때는 네 번째 또는 다섯 번째 뚫으니까, 그쵸? 곧 있으면은 이번에 못 뚫고 떨어지면 다섯 번째 뚫어줄 확률이 매우 크겠죠. 다섯 번째 뚫어준다고 봐야겠죠. 근데 지금 다섯 번째까지 가지 않고 현재 여기서 재차 눌렸다가 재차 다시 한번 올라온다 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어때요? 이 네 번째 때 그냥 큰 상승이 나오는구나. 네 번째 이 하락세경을 뚫고 대략적으로 백이 점 오 케이를 넘는 큰 상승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일 분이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 마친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